열왕기하 15장 8절부터 12절 한 절씩 봉독합니다. 유다왕 아사랴의 제38년에 여로보암의 아들 스가랴가 사마리아에서 6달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며
그의 조상들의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야베스의 아들 샬롬이 그를 반역하여 백성 앞에서 쳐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스라엘 왕 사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 기하에 기록되니라.
다같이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네 자손이 4대 동안 이스라엘 왕위에 있으리라 하신 그 말씀대로 과연 그렇게 되니라. 아멘. 오늘은 열왕기하 15장 8절로 12절을 중심에서 죄악을 답습한 스가랴라 이런 제목을 갖고 오늘 말씀을 한 절 한 절씩 우리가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왕들의 흥망성쇠는 단순한 정치적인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순종했느냐 불순종했느냐에 따라서 가져오는 결과였다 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오늘 본문에 보면 북이스라엘 왕 스가랴가 짧게 다스리다, 다시 말하면 6개월 동안만 왕을 하다가 그만 죽임을 당한 사건을 보여줍니다. 그는 여로보암 집안에 주어진 마지막 왕이 됐어요. 그의 죽음과 함께 하나님이 예고하신 그 말씀이, 심판이 그대로 성취가 됐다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죄악을 답습한 결과가 뭐며 하나님의 심판이 어떻게 임하는지, 또 그 시대 속에 우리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삶의 태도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8절에 있는 말씀은 스가랴가 왕이 되었다, 즉위에 관한 말씀이 이렇게 나와 있죠. 유다왕 아사랴의 38년에 여로보암의 아들 스가랴가 6달 동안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렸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의 왕이 됐다. 스가랴가 또 6달 동안 다스렸다라고 말합니다. 참 이 가장 짧은 왕이었는데, 그럼 우리가 이것을 통해 가지고 생각해 볼 것은 그 아버지 여로보암은 누구였느냐? 그는 정말 강력한 힘을 발휘했던 왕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과는 무관하게 살았던 왕입니다.
그러니까 그 아버지, 악한 왕, 하나님을 멀리했던 그 왕의 아버지를 두었던 그 아들이 영적으로 역시 바로 그 악함을 이어받았기 때문에 바로 그는 역시 왕이 되어서도 그는 오랫동안 왕위를 가지지 못했어요. 6달 만에 무너지고 말았어요. 그가 왕권을 잡았을 때는 화려했지만 그는 아주 그 기반 자체가 연약했잖아요. 왜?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그런 권력은 오래 갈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9절에 있는 말씀을 또 가보면 여로보암의 죄를 오늘 답습했다. 왜 그러면 6달 동안만 왕권을 쥐고 있었느냐? 그 이유가 죄를 답습했다. 그 아버지의 죄를 이어받았다라고 하는 거죠. 9절에 보면은 그의 조상들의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사람이 보는 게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 오늘날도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보면 사람들은 환호하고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 보실 때 악을 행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했다. 그러니까 여기서 떠나지 아니했다라고 말을 했어요. 그냥 죄를 여로보암의 죄를 지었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떠나지 아니한지라라고 하는 이 말씀의 의미는 뭐냐? 떠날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이 줬는데 그것을 그는 묵살하고 무시하고 그 아버지의 죄악을 대물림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시시때때로 살아가다 보면 아, 이것이 잘못됐네, 이것이 우리 부모가 한 일이지만 이거는 아니지, 하나님 말씀에 이건 어긋났구나 깨달을 때는 그걸 버리고 하나님 말씀 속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아버지가 그랬으니 어머니가 그랬으니 라고 우리가 잘못된 걸 알면서도 대물림을 우리가 가진다면 그 결과는 뭐냐? 바로 이렇게 어리석은 6개월짜리 왕으로 끝나고 만다 하는 사실이죠. 지금 우리도 정말 여러분 죄악을 대물림해서는 안 돼요. 우리 자식들에게 죄를 물려줘서는 안 되잖아요. 잘못된 신앙의 모습을 절대로 물려줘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질서를 무너뜨린 자는 반드시 그뿐 아니라 그 후손도 어려움을 당했다. 그래서 사람은 겸손한다는 말이면 질서를 지키는 사람은 겸손하고 무시해버리고 지 마음대로 사는 사람은 교만한 사람.
그것을 자식에게 물려주면요, 자식 교회 생활 제대로 못합니다. 맨날 교회 가서 불평이나 하고 원망이나 하고, 왜 부모에게 본고 들은 것이 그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죄악만 대물림하느냐? 그렇지 않아요. 믿음도 대물림한다. 그러니까 우리는 죄를 물려줄 거냐, 믿음을 물려줄 거냐, 선택은 누가? 우리가, 우리 부모들이 해야 된다 하는 교훈을 줍니다. 자, 10절에 있는 말씀을 가보면 이제 그가 아버지의 죄악을 대물림 받았어요. 답습했어요. 잘못된 줄 알면서도 그는 답습을 했어요. 지금도 보면 우리 주변에 잘못된 줄 알면서 그 길을 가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에요. 외국의 예를 보면 그렇게 강하다 가다가 망한다는 것이 교훈이 있는데도 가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죠. 왜? 우선 좋으니까 아마 가겠죠. 그런데 보세요. 결국은 뭐냐? 10절에 샬롬이라고 하는 야베스의 아들이 반역을 일으킵니다. 생각지도 못한 일이에요. 그래서 그만 백성 앞에서 쳐 죽이고 대신 왕이 됐다. 6개월짜리 왕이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반역자가 생겨서 그만 그 백성들 앞에서 죽었다는 말은 은밀하게 죽은 게 아니라 공개적으로 수치를 당하면서 죽었어요. 그리고 그가 왕이 됐다는 말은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무리 그렇지만 왕을 죽이고서 자기가 왕이 된다고 하는 건 보통 사람은 아니잖아요. 여러분, 사람은 심은 대로 거둔다고요. 때로는 부모가 심은 걸 자식이 거두기도 하고 자신이 또 심은 것을 자신이 거두기도 합니다. 이래서 바로 이 스가랴는 왕권이 6개월 만에 무너지고 말았다라고 하는 거죠. 비참하게 무너졌잖아요. 사람이 때가 되어서 병으로 죽었다, 나이가 돼서 죽었다, 이거는 괜찮은데 이렇게 반역자의 손에 죽었다라고 하는 것은 아마 그 당시 많은 국민들도 그랬던 것 같아요. 저 아버지 닮아서 저 아들도 저렇게 학정을 하니, 예? 달콤한 걸 주고 지 마음대로 하니, 예? 누가 이렇게. 그런데 살롬이 나타나서 죽여버리니까 백성들이 너 잘못됐다 소리도 안 하고 그를 왕으로 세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언제나 죄의 길은 불완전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권력은 결코 튼튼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의 칼에 쓰러지는 이 모습은 뭐냐? 하나님 앞에 버림받은 결과다. 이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돼요.
자, 11절에 있는 말씀을 또 가보면 그러나 이 모든 것이 역대지기에 기록이 됐다. 다시 말하면 후손들이 볼 수 있도록 기록이 됐다 하는 것이 11절의 말씀이에요. 스가랴의 남은 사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니라. 역대지략, 오늘 우리 말하자면 우리나라도 보세요. 과거의 왕들의 기록은 다 있잖아요. 어떻게 살았는지 어떤 일을 했는지 기록이 있던 것처럼 오늘 이 스가랴의 기록은 6개월 동안 짧은 기록이지만 그 내용은 어때요? 부끄러움이에요. 왜? 하나님 앞에 죄를 짓다가 그만 죽임을 당했으니 얼마나 부끄러운가. 사람이 기록을 잘 남겨야 돼요. 우리가 사람이 기록을 남기는 건 언제 남겨요? 살았을 때 행동이 기록이에요. 내가 말한 게 기록이고 행동한 게 기록이란 말이에요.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 보세요. 지금 우리나라 뭐 장관에 이런 사람들 보면 과거의 행적이 다 나와. 그게 기록이에요. 그 사람의 기록이에요. 그러니까 기도 안 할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왜? 과거에 그런 걸 보면 물론 흠없는 사람이 없겠지만 그러나 때로는 국민들을 섬찟하게 하는 그런 행동을 한 사람들도 없잖아, 있잖아요. 그렇다면 우리는 그런 사람들이 그렇지 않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된다. 그것이 우리 국민의 도리고, 그러나 그들이 바꿔진다면 얼마나 좋겠느냐 그 말을. 근데 어쨌든 그 인생의 기록은요, 바꿀 수 없어요. 이미 자국으로 찍혀 있기 때문에 그걸 돌이킬 수 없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의 기록을 남기고 하나님 앞에 갔을 때는 그 어떤 기록을 남겼냐에 따라서 심판을 받는다는 걸 우리 잘 알고 있잖아요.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을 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살았느냐라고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나는 이런 거 했습니다. 그게 중요한 게 어떤 마음으로 어떤 뜻으로 그런 일을 했느냐. 하나님은 중심을 본다라고 했으니 하나님 앞에 어떤 흔적을 남길까 우리는 깊이 생각하고 살아야 돼요. 자, 이제 12절의 마지막 절을 보면 예언의 성취가 됐다. 이 모든 과정은 보니까 하나님의 이미 예언한 것이 이루어진 과정이었구나 라고 하는 것이죠. 자, 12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과거의 예후에게 말씀을 이렇게 했어요. 네 자손이 4대 동안 이스라엘 왕이 있으리라 하신 그 말씀대로 오늘 이 스가랴가 꼭 4대입니다. 네 번째 대를 이어서 왕이 되고 끝나고 말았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 말씀을 우리는 우습게 생각하면 안 돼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서도 바꾸어질 때가 있어요. 그건 뭐냐? 회개하는 자에게는 그 예언이 바꿔져요. 이 심판은 바꿔져요. 응? 심판을 하겠다는 말씀은 회개할 때는 니느웨 성에도 6개월 후에 망하리라 그랬지만 그들은 회개하니까 하나님이 심판의 손을 거두지 않았습니까? 이것을 본다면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우리는 듣고 읽고 우리는 깨닫고 우리가 잘못된 죄의 길을 가고 있다면 빨리 회개하면 오늘 우리에게 임하는 이러한 심판은 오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스가랴는 여로보암의 죄를 그대로 따르다가 망하고 말았습니다. 오늘날도 신앙인 가운데 보면 안 좋은 사람하고 친해서, 그래서 유유상종이란 말이 딱 맞는 거예요. 끼리끼리 그 사람하고 가까운 사람 보면 그 신앙을 알 수가 있어요. 응? 불평하는 사람은 불평하는 사람끼리, 믿음으로 열심히 기도하는 사람 보면 기도하는 사람끼리. 왜? 기도하는 사람끼리는 모여야 그거 통하는 거예요. 불평하는 사람끼리 모여야 불평하면서 즐거워하거든. 그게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바로 죄인과 가까이 하면 복을 차버린다. 그래서 이 시편 1편 1절에 뭐라고 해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 죄인, 오만한 자 함께하지 않는데 그들은 멀리한다. 오직 가까이 하는 뭐냐? 여호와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는 시절을 쫓아 열매를 맺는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가정과 교회도 믿음의 유산을 전해야지 불순종과 불신앙을 우리는 답습하는 그런 모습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도 좋은 인생의 기록을 남기도록 노력해. 사람은요, 죽고 나서 그냥 살았다 죽었다 이건 있으면 안 되잖아요. 아유, 그 사람 잘 죽었다 그러면 안 되잖아요. 안타까운 마음 갖고 참 그분이 있을 때 우리 교회가 그래도 이렇게 그분 때문에 이렇게 됐다 이런 말을 들어야지. 아유, 그 잘 됐어, 속으로라도 그런 마음을 주는 인생을 우리가 산다면 그건 실패자입니다. 하나님 앞에도 그는 책망받을 수밖에 없겠죠. 자, 사도 바울은 디모데후서 4장 7절에 보면 끝까지 이렇게 살았어요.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 나의 달려갈 길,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그 길을 내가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마지막까지 믿음의 길을 달렸다라고 그는 고백을 했습니다. 우리 모두 이 바울과 같은 이런 모습을 가지고 살아야 되지 않겠는가.
그러므로 우린 날마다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순종하며 살아야 됩니다. 오늘 우리도 가정과 교회, 나라가 혼란한 시대 속에서 믿음의 길을 선택하시고 또 우리는 말씀을 붙들고 또 우리는 깨달은 말씀대로 우리가 살기를 힘쓰는 순종하는 여러분이 꼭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생명을 주어서 새날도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주신 새날, 과거의 죄악을 답습하지 않게 하시고 죄와는 끊어버리고 온전히 말씀 붙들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하는 삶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대통령을 위시하여 이 나라를 이끌어가는 모든 지도자들이 하나님 앞에 죄악을 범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모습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들의 마음을 주장해 주시고 그들의 행동을 주장해 주셔서 우리 국민을 잘 살게 편안하게 만드는 지도자들이 되게 해주시며 원수까지도 사랑하고 그래서 국론을 분열시키지 말고 하나로 만드는 일에 최선을 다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정에도 원수마귀가 죄를 심어서 우리가 망하는 것을 원하지만 우리는 죄의 뿌리를 뽑아버리고 온전히 하나님 말씀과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우리 가정을 세워나가며 교회를 지켜나가며 나라를 지켜나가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한날도 하나님께 부탁을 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